안녕하세요. 수여명 기크루트입니다. 평생 직장이 없는 시기에 우리는 살고 있다라는 식의 영상도 찍은 적이 있죠. 오늘은 그거 진짜인가 객관적 자료를 들고 왔어요. 잡코리아 좋은 뉴스 감사합니다. 우리가 중소기업에 맨 처음에 입사하게 되면 내가 생각하던 회사인가, 내가 무난하게 적응할 수 있을 것인가 같은 적응력 같은 거 두근두근 하잖아요. 이 부분은 경력자도 마찬가지예요. 근데 신입분들이 느끼는 새로운 업무 환경에 대한 적응, 혼란, 이거 장난 아니잖아요. 업무 질책 같은 게 들어가면 내가 이 업무에 맞나? 내가 이 회사에 적응을 잘할 수 있을까? 같은 자책성 심리 상태에 들어가게 돼요. 기억나시죠? 그 초년생의 기분. 저도 맨 처음 직장에 들어갔을 때 가벼운 일을 빨리 처리하고 나서 멍하게 가만히 앉아 있는데, 어? 이 일이 없네? 일이 없으면 어떡하지? 일이 없어갖고 나 잘리는 거 아닌가? 이런 말도 안 되는 고민을 진지하게 했었던 기억이 있거든요. 근데 잡코리아에서 조사한 기사에 따르면 중소기업에 취업한 열 명 중에 네 명은 조기 퇴사했답니다. 팔십오 점 일 퍼센트가 신입 퇴사를 겪으셨대요. 역시 헬조선 좃소기업 이런 거 단정 짓기 전에 조사 내용부터 한번 보시죠. 조기 퇴사 사유 일 위, 연봉이 낮아서. 이 위, 직무 적성이 안 맞아서. 삼 위, 실제 업무가 달라서. 사 위, 조직 적응을 잘 못해서. 오 위, 대인관계가 불편해서. 하나씩 볼 필요도 없이 우리가 다 겪었던 일들이네요. 사 번, 오 번 좀 하실 말씀이 있을 것 같은데, 특별한 경우지만 제가 아는 동생이 예전에 세무사 사무실 작은 데에 들어갔다가 기존에 계셨던 분들의 텃세가 말도 안 되는 수준이라서 어, 금방 퇴사했던 경우를 봤어요. 이게 말이 되나? 하는 수준의 어, 의문이 들 정도의 그 굉장히 심한 내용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조직 적응이나 대인관계의 문제는 당사자 문제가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었어요. 열 명 중 네 명은 조기 퇴사한다고 아까 말씀드렸죠. 일 개월 미만이 십이 점 일 퍼센트, 삼 개월 이내가 사십칠 점 오 퍼센트, 육 개월 이내가 이십칠 점 사 퍼센트, 삼 개월 이내가 가장 많네요. 보통 삼, 육, 구 하거든요, 그거. 뭐 경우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빠른 손절이 답일 수도 있죠. 그러면 퇴사하지 않았다는 열 명 중에 여섯 명은 평생 직장처럼 십 년, 이십 년 다니느냐? 십 년 차 직장인의 평균 이직 횟수가 사에서 오 회라고 기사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이 년에서 이 점 오 년 사이에 계속 옮겨 다니는 거예요. 평생 직장이요? 없는 시기에 살고 있다니까요, 글쎄. 경력자들의 이직 이유 일 위가 낮은 연봉인데 이거는 신입도 마찬가지였잖아요, 그죠? 근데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적 있죠? 한 직장에서 월급이 천만 원 이상 오르기는 쉽지 않다고. 더 월급 많이 주는 곳으로 이직하는 거죠. 그게 신입이든 경력이든 같은 이유로요. 부모님들은 그런 거 원하시잖아요. 평생 직장. 한 번 자리 잡으면 십 년에서 이십 년 그냥 꾸준히 다니는 거예요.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직 시기가 오면 거치게 돼 있어요. 내가 회사 생활 잘 못하나? 하고 신입 때처럼 자책성 심리 상태에 들어갈 이유가 없어요. 아니, 신입분들도요. 첫 직장인데 첫 직장이랑 너무 안 맞아서 빨리 퇴사하고 싶어요. 졸업하자마자 빨리 안정적인 직장을 찾고 싶어가지고, 부모님들이 너 졸업했으니까 빨리 직장 알아보라고 해가지고 되는 대로 막 간 거면 당연하죠. 그거 진짜 안 맞는다 싶으면 빨리 나와서 그때부터라도 나에게 좋은 직장은 어디일까 고민하시는 시간 거쳐서 제대로 된 첫 직장 골라가시면 됩니다.
그래서 회사 경력이 두 개 생겼어요? 뭐 어때요? 어차피 십 년 안에 다섯 번 옮긴대요. 저 같은 경우엔 서울에서 태어났는데요. 강원도 영진이라는 곳하고 계룡대라고 논산 쪽에 있는 그것이 저의 고향 같아요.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그런 회사를 찾으려고, 내 첫 직장 제대로 된 데 찾으려고 신입분들은요, 경력자분들은 더 좋은 회사 찾으려고 그렇게 경험하신 거라고 치시면 굉장한 레벨업 하실 겁니다. 근데요, 내가 진짜 아무렇게나 들어갔어도 이런 데 못 다니겠다 하고 나와갖고 또 급해가지고 아무데나 또 들어가시면 똑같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느냐? 나한테 잘 맞는 직장을 빨리 준비해 보셔야죠. 어떤 것들이 나한테 잘 맞고 어떤 것들이 안 맞고, 나를 먼저 파악하신 다음에 회사에 맞춰보시는 작업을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. 손가락질이 두려워요? 친구들이요? 부모님이요? 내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, 나한테. 이직할 시기는 찾아오는 겁니다. 이직하는 게 죄악이 아니에요. 인생 꽃 피울 시기요. 그 시기는 찾아오는 거예요. 그게 이직을 통해서 이루어지든가 개인적인 성찰을 통해서 이루어지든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뭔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. 오늘의 결론은 이직할 때 되시면 생각하세요. 평생 직장이라는 거 어쨌든 없는 거라고. 그리고 인생의 중심이 자기 그리고 가족이라는 거, 그거 알고 이직하시면 좋겠다는 거.